What's up guys? 류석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지금 새벽 5시 13분입니다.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오늘 자동차의 출발도 역시나 이릅니다. 새벽 5시인데 벌써 이렇게 나왔고요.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서킷을 가기 위해서 이렇게 아침 일찍 나섰습니다. 오늘 계속 벼르고 벼르던 올해 정말 이 Z4를 구입을 하고 언젠가 한번 서킷을 달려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드디어 때가 왔어요. 재밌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요 말하는 순간에 앞에 투싼에서 담배꽁초를 밖에 버려버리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랜만이네요.
예, 예, 잘 지냈습니다.
<laughs> 잘 지내셨어요? 아, 귀엽다. 또 헬멧 가지고. 와, 시트. 와, 시트 앉아봐도 돼요?
아, 그럼
이거 얼마예요, 시트?
다 해서 한 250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우와, 완전 딱 끼네. 아, 조금 멀리 앉으시는 건가? 오, 야, 이 어깨까지 이거 딱 잡아준다.
예, 어깨 쪽까지.
와, 이거 뭐 진짜 쏠릴 일이 하나도 없겠네. 평소에 운행하시는 데는 불편한 거 없어요?
예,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오, 우와, 이거 막 생각보다 되게 뽀송뽀송한데? <laughs> 오, 적당하다.
블로프 밸브도 하셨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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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법이다.
이게 엔드만 한 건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예, 딱 좋은데요?
booming도 별로 없는데? 예.
그래?
전혀 없는데? 붐이?
근데 이제 달리면 또 모르는데.
자, 무전기 분출. 야, 이거 필요한 사람 있어? 이거 졸라 이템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박스가 돼.
아, 바구니 같은 거구나.
보관 박스.
이따 가져갈래요. 이따가.
이따가?
네.
지금 필요 없고?
지금 차에서 발그락거릴 것 같아.
아, 그치. 아, 켜져 있어요?
네.
우와.
마이크 체크, 마이크 check. Yes, yes. Check it out.
말할 때
Let's get.
동그란 거 누르면 되는 거죠, 이거.
에, 여기, 여기.
네, 이거 토크, 토크.
아, 네네네. 네.
말합니다. 들리시나요? 오.
오케이, 오케이.
대박, 대박. 근데 겹치면 안 되네요.
겹치면은 안 되니까. <laughs>
<laughs>
다 들리시나요? <laughs> 오케이, 안전운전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안전벨트 꼭 해주시고요. 예, 춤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이제 인제에 도착을 했습니다.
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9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오면서 보니까 미니 차량도 제법 많았고요. 오늘 뭐 오후 세션은 뭐 한 두 세션 정도를 미니 차량들이 빌려가지고 세션을 진행한다고 하니까 오전에 두 세션, 그러니까 두 번째 세션을 들어가는데 저희는 과연 차가 얼마나 많을지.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연비 10km 찍었어요. 연비 주행을 엄청나게 잘했더니 <laughs> 차가 막혀가지고 본의 아니게 연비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들리세요? 네, 알려줬어. 네, 들려요.
네.
네.
아, 나 미치겠네. 아! 조수석을 안 닫았어.
에? 뭐라 한다나요?
조수석 문을 안 닫고 놨어.
아.
아, 콧소리 장난 아니다.
<laughs> 그래?
네.
나 숨소리 많이 들릴 텐데, 서킷 돌면.
소리를 줄여야겠다. 그냥 위험 상황만 알리면 되니까.
티코도 있네? 대박. 여러분, 이제 라이센스 주행으로, 실전 주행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 많아, 많아.
이거 팔에 채워줘.
지포스 켜봤자 뭐.
응? 또 들어가 보지 뭐. 석형 무전기 한 번만 켜주세요.
어? 무전기?
네.
잠시만.
뒤에 있어요?
있어. 여기 있어.
있어요? 한 번만 켜주세요.
왜?
별이가 한번 해보고 싶다. 키셨어요? 누르고 말하면 돼.
석형 없다. 석형은 누군가.
<laughs> 형이 대답을 안 해, 아직.
야, 체크, 체크. Let's get it.
<laughs>
간다. 야, 차로 이렇게 보는 시야는 처음이라서 이게 또 어떨지 모르겠네. 그래도 인제 서킷 연석은 이렇게 층이 안 젖어 있네.
아, 이따가 그 8, 9번 거기가 젖어 있어요. 거기는.
아, 그래?
여기.
아, 버킷을 쪼여야겠다.
까마로가 라인을 모르나 봐요.
예. 아, 역시 타이어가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이것도 부족한 것 같아요, 지금 타는데도.
지금 이 상태로 오는데도 언더 나나요? 안 나죠?
그래, 이 정도는 안 나는 것 같아.
나도 안 나. 버려야지, 씨. 이 정도에 나면. 야, 안개 거치고 단풍 진짜 예쁘다.
와, 풍경 보다가 풍경으로 갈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어휴, 뭐 있다. 제발 박지 마라.
아, 맞아. 여기선 박으면 진짜 박아주세요가 아니지, 여기는.
청색부터 다시 달려도 되는 거 아니에요?
제끼지야! 가자!
추월이 된다는 거죠?
나의 첫 랩 타임은 3분 30초를 넘어가려 하고 있어.
저도요.
<laughs> 내 공식 첫 랩이다, 이거는.
아, 진짜.
제껴대?
네?
웬일이야?
지켜도 돼요. 아, 직발은 아예 못 따라가겠다. 브레이크 포인트가 너무 빠르네요. 쟤. 아, 쟤 뒤에 있으면 안 되겠다.
<laughs> 야, 옆에 아줌마 좀 조용하래.
네. 아줌마 조용하세요. 팽지가 느껴지니? 아, 거기만 추월 금지 같은데.
와, 오늘 완전 서비스인데 서비스?
왜요?
이렇게 달리게 해줄 줄 몰랐어.
아따. 네. 자, audi A6 제끼시고요. GT3 비켜줘야 될 것 같아요.
어디 있는데?
뒤에요. GT3 일단 비켜주고. A5가 안 비켜줘요.
예. 야, GT3 엄청 똥꼬 쏜다. 아, 부풀었어. 엉망이다, 엉망. GT3는 <laughs> 비켜주는 게 맞는 것 같아. 오버 장난 아니고.
아, 아까 적기였구나. 실수했다. 아, 열 식히기도 전에 이거 바로 출발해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 계세요.
네. 젠장.